우리 회사와 서초구청이 손잡고 스마트 에너지 시티를 만들기로 했는데요. 스마트 에너지 시티에는 전국 최초로 가상발전소, 전압 최적화, 분산자원, 수요자원거래 등 융복합에너지기술을 활용한 토탈에너지솔루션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서울 서초구청에서 십사 일 에너지 효율 향상과 친환경 에너지 공급 등 지역 에너지 신산업 공동 개발을 위한 스마트에너지시티 구축 사업 업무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체결식에는 박일준 사장과 조은희 서초구청장이 참석해 에너지 수요 관리를 통해 지역 거점 에너지 자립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십팔 개월 동안 약 육십이억 원을 들여 서초구 내 서른아홉 곳에 스마트에너지시티 융복합 솔루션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서초구는 구내 다중이용시설의 정보 제공, 부지 사용 협조와 행정 업무를 지원하고 우리 회사는 사업 추진 대상지의 에너지 사용 정보를 분석해 사이트별 다양한 에너지 절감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